사람들이 여행을 다 좋아하죠. <clears throat> 예전에 우리 서울에서 목사님 분이 오셨는데 그분이 하는 얘기가 여행은 제일 여행에서 여행이 즐겁냐 아니냐 이걸 결정하는 것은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는 거라는 거예요. 경치, 음식, 환경, 숙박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같이 여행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따라서 여행이 즐거울 수도 있고 여행이 불편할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의 인생도 여행과 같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인생의 여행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사람과 동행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져요. <clears throat> 이제 먼저는 부부간에 이제 서로 잘 맞는 부부끼리 만나면 인생이 훨씬 더 즐겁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에녹은 <clears throat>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좋은 사람과 동행하면 여행이 즐거운 거예요. 인생이 즐거운 거예요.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으니까 얼마나 인생이 즐겁고 행복했겠어요. <clears throat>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좋은 사람과 동행해도 인생이 즐겁고 행복한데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얘기할 게 없는 거예요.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예수님과 이 땅에 예수님이 계실 때 함께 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 잠깐 예수님과 있었어도 이 인생이 달라졌어요. 항상 외롭고 고독하고 소외됐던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완전히 변화가 돼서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clears throat> 스스로가 사람을 찾아가요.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과 항상 이 3년 동안 동행했죠. 아마 가장 행복하고 즐거웠을 거예요. 그 다음에 벳새다 강의 군중들도 그렇고, 또 베데스다 우물가에 38년 된 병자도 그렇고, 나면서부터 소경되었던 사람도 그렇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고, 예수님과 함께 했던 사람들은, 동행했던 사람들은 가장 기쁘고 행복하고 즐거웠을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있잖아요, 우리 지방에 축구 감독을 13년을 했어요.
우리 지방에 젊은 목사들이 와가지고 이제 제 밑에서 이렇게 축구를 했던 목사들이 이제 저 다 이제 나름대로 임지를 다 갔잖아요. <clears throat> 우리가 후원하는 마행과 홍은의 선교사도 항상 그 얘기를 해요. 목사님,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지내왔을 때 가장 행복한 순간이 목사님과 축구할 때였습니다. <laughs> 이렇게. 근데 다른 분들도 많아요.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아, 목사님하고 그때 축구할 때 가장 행복했어요. 근데 목사님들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축구 교실에 나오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제가 그 이제 카톡에는 다 아이들이 아직까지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명절이라든지 성탄절, 부활절 뭐 이럴 때 제가 문자를 보내거든요. 그럼 답이 와요. 걔들이 전부 다 이제 나이 많이 된 애들은 30살 넘은 애들도 있어요, 이제. 근데 제가 목사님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목사님과 축구할 때가 제일 행복했어요 하는 <laughs> 문자가 많이 와요. <clears throat> 그러니 <clears throat> 예수님과 함께 했던 사람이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근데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은 정말 정말 행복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장 행복한 인생을 사는 비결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데 있어요. 할렐루야. 아니, 목사님, 하나님 눈에도 안 보이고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여러분이 얘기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작정을 하고 살면 하나님은 동행해 주세요. 제가 이제 재판위원이 돼, 기소위원이 됐잖아요. 기소위원은 검찰 역할이에요. 그래서 죄 지은 사람이 오면 그 죄를 따져가지고 당신은 이런 죄를 지었으니까 당신은 근신, 아니면은 정직, 아니면 면직 이런 것들을 제가 구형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 잘못을 저지르고 나한테 조사를 받고 나한테 검찰이 구형하듯이 구형을 받은 사람은 나한테 대해서 기분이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나쁘죠. 이제 나쁘겠죠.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요즘 <clears throat> 그분들에게서 그 전화를 자주 받아요. 이틀 전에는 그 어떤 장로님이 전화 왔어요. <clears throat> 그분은 이제 나한테는 아니지만 앞에 재판해가지고 이제 그 심판을 받아서 정직 1년을 받았던 분이에요. 근데 이번에 전화가 와가지고 너무너무 나한테 감사하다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게 또 한 일주일 전에는 작년에 저한테 정직 2년을 구형받았는데 이제 그분이 1년 6개월 정직을 받았어요. 그분이 전화가 온 거예요. 그분이 이제 수시로 나한테 전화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교회 문제로 이렇게 상의를 하고 그러는데, 제가 또 무슨 고소고발 한다길래 이제 그만하고, 목사님도 바뀌고 그랬으니까 그만하고 그냥 새로 오신 목사님 잘 섬기고 같이 협력해서 교회를 잘 부흥시키는데 협력을 하시오. 그리고 억울하고 답답하고 그 다음에 또 뭔가 분한 게 있으면 하나님께 맡기고 이제는 그냥 교회 일에 잘 협력하도록 하세요. 그랬더니 <clears throat> 이분이 막 고소한다고 막 그러다가 저 얘기 듣고는 목사님 제가 일단 기도해 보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사실은 제가 이 재판을 할 때 기도를 엄청 많이 했어요. 계속 그분들을 위해서. 근데 이분이 이제 며칠 전에 전화가 온 거예요. 목사님, <clears throat> 제가 목사님 얘기를 듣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앞에 자기를 고소했던 분들이 이제 모든 거 다 취소하고 우리 화해하자. 그리고 당신을 해불복권 신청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거 제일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어요. 그리고 또 장로님 한 분도 있는데 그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한테 감사하다고. 또 다른 지금 재판 받으신 모든 분들이 계속 전화해가지고 목사님 제가 식사 대접하겠습니다. 오시면 제가 식사 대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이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제가 이거를 제 생각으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일을 처리했으면 아마 그분들하고 다 이렇게 등졌을 거예요. 근데 저는 기도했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저에게 그 하나님의 음성이나 뜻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대로 따랐는데, 제가 요즘 하나님이 나에게 재판위원을 하라는 이유를 알겠다. 이게 교회가 재판을 해도 교회 문제 끝이 안 나는 거예요. 계속 싸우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보면 그 한 교회들이 이제 또 새 교회는 이제 잠잠해진 거예요. 잠잠해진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래, 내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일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보여주셨고 내가 그렇게 따를 때 좋은 결과가 오는구나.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그리고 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해 주세요. 할렐루야. 자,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동행해 주시나 이거를 이제 실천해야 될 거 아니에요. 첫째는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으셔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것은 내 힘으로 되지 않아요. 내가 믿으려고 한다고 믿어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내가 믿으려고는 할 수 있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이걸 나 믿고 싶은데 안 믿어질 수 있어요. 믿고 싶어도 그렇죠. 근데 나는 이거 믿으려고는 할 수 있어요. 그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믿는 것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에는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고 하나님의 은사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면, 믿으려고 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다니까? 믿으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믿으려고 해야 돼요. 예수 안 믿는 사람 하나님 믿으려고 해요? 안 믿으려고 해요? 안 믿으려고 해요. 근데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만나주시고 믿음을 선물로 주신다고요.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나를 사랑하는 자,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나도 그를 사랑해 내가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신명기 4장 29절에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할렐루야. 자, 하나님을 만나고 못 만나는 거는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만나려고 하는 걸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우리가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믿으려고 하는 건 할 수 있어요. 또 만나려고 하는 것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믿으려고 하고 만나려고 하면 하나님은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먼저 그 베이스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어야 돼요. 할렐루야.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동행할 수 없어요. 에녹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었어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많은 선지자들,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여러분에게도 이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9장 36절에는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소경이 예수님이 실로암 못에 씻으라 해서 눈이 떴습니다. 근데 예수님 누군지 아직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소경에 대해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설명해 줬어요. 그랬더니 아, 그렇습니까? 내가 믿고자 합니다. 나 믿고자 합니다. 또 간질병 걸린 아들을 데려왔어. 예수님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랬더니 예수님 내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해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필요한데 그 믿음과 신뢰는 내가 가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걸 나에게 주려면 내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여러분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세요.
아멘.
그 믿으려고 계속 하나님 나 하나님 믿고 싶어요. 하나님 나 믿을래요. 지금 내가 믿음이 없지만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세요. 하나님 나타나 주세요. 증거를 주세요. 그럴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만나 주시고 나를 찾게 되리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할렐루야.
아멘.
간절히 찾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만나시고 믿음으로 동행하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동행한다는 건 뭐냐 하면 대화한다는 거예요.
아멘.
대화. 아까 집사람하고 밥 먹는데 대화를 거의 안 하면서 이제 나도 밥 먹을 때 대화를 잘 안 하거든요. 집사람이 그랬어요. 대화를 안 하는 사람은 부부고 대화를 하는 사람은 불륜이다. <laughs> 부부간에는 밥 먹을 때 대화를 잘 안 해요. 식당에 가서 잘 대화를 안 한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식당 가서 남녀가 가서 먹는데 아무나 밥만 먹으면 저 사람 부부야. 근데 막 얘기를 많이 해. 저 사람은 불륜을 의심해. 자, <clears throat> 동행한다는 것은 대화를 계속한다. 여러분 같이 이렇게 동행하게 되면 대화를 하게 되죠. <clears throat> 근데 대화가 우리는 하나님과의 대화가 굉장히 일방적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뭐라고 합니까? 계속 이거 주세요. <laughs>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것만 해요. 일방적이에요. 간구하는 기도만 하죠. 근데 그렇게 하면 동행하기가 좀 힘들어요. 동행하려면 사무엘상 3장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clears throat> 여러분이 기도할 때 달라는 것도 뭐 필요하지만 근데 제가 보니까 달라는 건 별로 안 해도 하나님 다 알아주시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지금 이런 일이 있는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제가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원합니다. 당신의 뜻을 저에게 나타내 주십시오. 하나님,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기도할 때 여러분도 하나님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제가 듣겠나이다. 그러니까 구하는 기도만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도 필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항상 이제 한 번씩 그런 생각해요. 제가 그 신학교 다닐 때 이제 너무너무 낮에 막 일하고 밤에 이제 수업 마치고 밤 11시 될 때 이제 이렇게 시내버스 내려가 걸어갈 때 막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래 이제 걸어가면서 주님과 이제 대화하는 거예요. 주님, 오늘 그런 일이 있었죠? 주님, 오늘 공부하는데 그런 일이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근데 저는 그때 정말 주님이 저에게 막 곁에서 속삭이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힘들 때 그 생각을 하면, 아, 그때 그래, 주님이 내 옆에서 그냥 이렇게 다정하게 그렇게 말씀해 주셨지. 응? 속삭이듯이 나에게 얘기해 주셨지. 응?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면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세요. 할렐루야. 들려주세요. 응? 하나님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할 기회가 없어. <laughs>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듣겠나이다. 그리고 들었어. 그랬는데 그 다음부터는 있죠. 사무엘이 이거 주세요 주세요 안 하고 사무엘이 비가 와야 돼. 비가 안 와. 오늘 비 좀 오면 좋겠네. 그러면 비 와요. 비가 막 오고 있어. 아, 날씨가 좀 맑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그냥 날씨가 맑은 거야. 그래서 사무엘이 하는 대로 하나님이 말하는 대로 다 들어줬다고 했어. 그냥 지나가면서 얘기하는 것도 다 들어줬대, 하나님. 왜? 평소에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서 그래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제가 어제 유튜브, 아니 저기 뭐야, 그 카톡으로 유튜브가 하나 왔어요. <clears throat> 근데 딱 보니까 애가 한 3살짜리 여자애더라고. 근데 얘가 기도를 하는 거야. 와, 기도를 내가 딱 듣는데 이거는 70대 할머니 기도야, <laughs> 완전히.
진짜 할머니 기도야. 표현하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내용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그걸 보내신 분은 이 3살짜리 여자애가 이렇게 기도를 잘한다, 이런 뜻으로 나한테 보낸 것 같아요. 진짜 3살짜리 여자애 기도를 너무 잘하더라고. 근데 꼭 할머니가 이제 기도를 하더라고. 근데 약간 저는 아쉬웠어요. 아, 우리의 교회의 이 신앙 교육이 조금 이건 좀 문제가 있구나. 어린 아이들까지도 그냥 할머니 기도하듯이 하나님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주세요. 근데 제일 내가 마음에 거슬린 게 뭐냐면, 하나님 지금 우리나라는 공산화가 되어 있는데 <laughs> 공산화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이러는 거야. <laughs> 그 누가 기도하고 따라하는 거예요? 어른들이 하고 따라하는 거잖아. 그래서 야, 이거 어린아이들의 신앙교육에 좀 문제가 있다. 잘하기는 하지만 그 내용이나 기도하는 것이 사무엘 어릴 때 이거 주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얘기했어요? 주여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제가 듣겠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많은 것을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많이 듣는 게 더 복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응? 내가 이거 지금 필요해요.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 별 필요 없어 나한테. 근데 내가 막 갖고 싶어서 막 기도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주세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 가끔 가다가 어떤 아이들 보면 장난감 사달라 그래. 안 사주면 막 거기서 들어 누워가지고 막 발버둥 치면 어떻게 해, 부모가? 못 이기고 사주죠. 그거 가지고 놀다 다친다니까. 응? 근데 그냥 주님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래, 하나님의 음성을 많이 들으면 하나님께서 야, 이건 나한테 필요해. 그러면 내가 안 구해도 그냥 하나님이 딱 주신다니까. 그러면 그건 나한테 범사에 유익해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주시옵소서보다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시면, 저에게 감동하시면 제가 따르겠나이다. 저에게 가르쳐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그런 기도를 많이 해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뭐냐면 찬양하는 거예요. 찬양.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것은 뭘까요? 우리의 찬양이에요.
여러분이 정말 이렇게 찬양 예배 때 마음을 담아서 곡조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도 필요한데, 때로는 그냥 이렇게 흥얼흥얼 하면서도 찬양하는 게 필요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이 찬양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순간순간 찬양해 보세요. 하나님이 그 찬양하는 사람과 함께 하세요. 그럼 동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었어요. 하나님의 뜻이 드러났어요. 근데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이게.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면 아멘, 순종하는 거야. 할렐루야. 그럴 때 동행되는 거예요. 동행하는 거예요. 응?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평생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딱 두 번, 한 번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기 육신의 이 소욕, 그 다음에 안목의 정욕, 거기에 따라서 행동해서 엄청난 잘못을 저질러요. 그게 뭐예요? 밧세바를 취하는 거였어요. <clears throat> 만약에 다윗이 그때 하나님 앞에 자, 밧세바가 보였어요? 목욕하는 게 보였어요? 그러면 하나님, 저 밧세바가 지금 너무 예쁜데 저 밧세바를 내가 좀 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뜻입니까? 이렇게 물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어? 바로 그냥 바로 NO 그랬을 거예요. 그러면 안 지었을 거예요, 죄를. 자, 또 여호수아가 있잖아요. 그 여부스 사람들이 가짜로 꾸며가지고 멀리서 온 것처럼 해가지고 화해하자고 왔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뜻을 물어요, 안 물어요? 안 물어봐요. 물어봤으면 하나님, 저 사람들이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화해할까요? 말까요? 물어봤으면 하나님이 응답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응답했죠. 기도 안 하고 그렇게 물어보지 않고 해서 큰 실수를 저질러요. 근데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이제 이거는 하나님이 분명히 야, 다윗 그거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런데도 다윗이 꾸역꾸역 거역하고 했어요. 뭘 했어요? 인구조사. 하지 마라 그랬는데 다윗이 그냥 지 고집으로 하나님의 뜻을 꺾어서 고집으로 인구조사를 했는데 그 결과가 뭐예요? 전염병이 돌아서 하루에 7만 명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지도자의 고집이 참 무서운 거예요. 응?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이 주어지면 그냥 무조건 따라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야 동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노아는 당대 의인이었고 방주를 지으라 할 때 지었어요? 안 지었어요? 지었어요. 방주 짓는 것은 사람들이 볼 때 잘하는 짓을 보였어요? 잘못하는 걸 보였을까요? 잘못하는 거 다 그 뭐 하는 짓이냐고, 잘못한다고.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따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딱 주어지면 내가 좋으면 따르고 하기 어려우면 안 따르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좋든 싫든 나쁘든 뭐 하기 쉬운 것이든 그냥 무조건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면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계속 자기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게 안 보여주시겠어요? 보여줘요. 그러면 동행이 되는 거예요. 저는 요즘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뭔가 이런 것들이 느껴져요. 아, 바로 이런 거구나. 응? 이런 거구나. 순간순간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번에 <clears throat> 이제 서울에 계속 이제 차를 가져가니까 이게 이제 누적되니까 조금 피곤하더라고요. 특히 하루 만에 오면 진짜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은 진짜 너무너무 중요한 그런 이제 그 기소 조사가 있어요. 여러분 기도해 줘야 돼요. 이 총무건인데 이건 제가 이제 잘못하면 우리 교단이 발칵 뒤집힐 일이에요. 그래서 이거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되는 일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제 우리 교단의 모든 목사들이, 장로들이 지금 이 총무 재판을 다 눈을 뜨고 바라보고 있어요. 너무 중요한 일인데, 그래서 이제 화요일 날 힘들어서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겠다. 그 김해에서 서울 가는데 비행기 표가 얼마냐 하면 15,000원. 왕복이면 3만 원이에요. 와, 싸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비행기표를 예매했어요. 예매해서 결제까지 다 했어요. 그런데 결제하고 나서 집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요즘 코로나가 너무 확산이 돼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불안하다는 거야. 나는 편할지 모르지만 내가 비행기 타고 서울 가면 이제 비행기만 탑니까? 전철을 두 번 갈아타야 되는데 내가 전철을 한번 봐서 지나가는 거 세상에 와, 거리두기가 어디 있어. 전부 다 붙어가지고 손 이래가지고 매달려 가더라고. 아직 지금도. 그러면 출근 시간이거든 그때가 서울 가면. 그러면 나도 이거 매달려 가야 되는데 혹시 전철 타고 가다가 또 확진되면, 제 얘기하잖아요. 내가 확진돼 난 걱정 안 해요. 나 때문에 여러분 다 또 문제가 되고 여러분 직장 다 못 가게 되고 <laughs> 유장로님 큰일 나 이제. 그러면 <laughs> 내가 확진됐다 그러면 유장로님이 잘려 이제. <laughs> 그래서 이게 좀 잠잠하면 괜찮은데 너무 요즘 확산이 되니까 아 그러네 정말. 야 이거 피곤해도 이거 차를 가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분명히 다 결제했거든요. 근데 확인해 보니까 예매가 안 됐대. <laughs> 안 되고 결제가 안 됐대. 그래서 저는 어떻게 받아들였냐? 아버지의 뜻이다. 근데 조금 피곤해도 너 차 가져가라. <laughs> 그래서 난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할렐루야. 내가 이 비행기 타고 전철 타고 간다면 여러분들 좀 불안할 거 아니에요. 이 코로나 지금 완전히 김해도 어제 보니까 몇 명이나? 와, 우리가 이렇게 <laughs> 내가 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아 그건 아니야. 그러면 다 된 것 같아도 이게 꽝이 되고, 내가 안 하려고 했는데도 하나님이 보실 때 이게 해야 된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우리도 에녹처럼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으십시오. 그리고 그 뜻을 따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신뢰가 안 될 때 하나님 나 신뢰하기 원해요. 하나님 나에게 나타나 주시고 만나 주세요. 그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만나 주시고 나타나 주시고 믿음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그러면 행복한 거예요. 응? 아무리 세상 일이 힘들어도 힘들게 느껴지지도 않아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항상 기쁘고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예수 왜 믿냐 그런 소리 하는데 그걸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행복하고 기쁘고 얼마나 힘이 넘치는지, 응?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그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만 아는 거예요. 우리 방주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에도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해주시고 항상 주님의 뜻을 여쭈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순종하며 그래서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방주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